군대도 안 갔다 왔지? 넌 남자가 아니야. 자, 보자. 나 이거 찍을 뻔했네. 자, 기후 변화에 따른 생물종의 이동입니다. 기후 변화에 따른 생물종의 이동. 예, 이건 뭐 알잖아. 뭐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 맞죠? 예, 철새. 자, 모든 종들은 가지고 있다. 특정한 기후 요구사항을 갖고 있다. 자, 이게 정도란 뜻이야. 정도. 자, 열의 정도라든지 추운 정도. 예, 뭐, 자, 덥거나 좀 추워야 된다. 그것이 견디다라는 뜻이야. 견딜 수 있는 예를 들자면이라고 했어. 좀 있으면 이제 벌레들 나오잖아요. 맞죠? 특히 원빈이가 제일 좋아하는 모기. 맞죠?
뭐
난 A형이라서 모기가 좋아하는 피가 B형이라 하더라고요. 네.
저도 A형.
나도 A형인데.
이제 막 여름 되면 여기 막 바퀴벌레 막 계속 기어다니고 많이.
잡을 사람 있을 거야. 진짜 잡을 것 같고.
전 아예 못 잡아요.
저도 아예 못 잡는데.
전 그 자리에서 쓰러질 수도 있어요.
예원이 잘 잡지? 네. 쓰러질 수 있다고요? 선생님 인공호흡 해줄게.
아, 아,
자, 바퀴벌레 잡는 게 낫겠지.
감사합니다.
예. 자, 기후가 바뀔 때 장소인데 그러한 요구사항을 이제 만족시켜줄 장소가 또 바뀐다. 역시라고 했어. 그러니까 종들도 자, 압박을 받는다. 그것을 따르도록. 그러니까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예, 지가 환경을 어떻게 change 할 수 없으니까 뭐 우리처럼 난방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집에 들어와서 이제 몰래 숨어 살던가 바퀴벌레 새끼들처럼, 맞지? 자, 모든 생물들은 자, 가능하다는 뜻이고 자, 어느 정도로 movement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생물들이죠. 생물들. 생물체들. 자, appear이라고 했고 자, mobile phone, 핸드폰인 거 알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동 가능한 애 이미 들어갔으니까는 이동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애들, 예를 들어서 나무라든지 이런 그 뭐 따개비라고 나와서 따개비 같은 애들도 capable 할 수 있다. 자, 이 분산되라는 뜻이야. 분산될 수 있다. 자, 그들의 이런 삶의 어느 stage라고 했으니까는 어느 단계에서는 이제 분산 가능하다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나무가 이렇게 뿌리째 뽑혀서 이동하진 않고 이게 몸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겠지. 맞죠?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래서 예, 뭐 씨앗. 자, 나무의 경우는 씨앗이 그렇고 그리고 자, 여기 유충, larva. 자, 그 다음에 자, 뭐 따개비의 경우에는 larva가 그렇다. 뭐 그렇대. 따개비가 뭔지 아나? 나 따개비 뭔지 모르는데. 따개비 뭔지 알아?
바위 그 돌에 붙어 있는 거.
아, 개징그러. 자, 그래서 이런 creature들은 자, must get. 자, must get from 이제 get to가 이제 도착하다라는 뜻인데 그래 어떤 장소에 도착을 해야 된대. 그게 태어난 장소에.
자, 그리고 종종 occupied가 무슨 뜻이야?
차지하다.
차지하다. 자, 그것을 부모님으로부터 차지되어 차지해 차지 차지한 차지받아진 점유된. 예. 그래서 생명체는 종종 자신의 부모에 의해서 점유된. 그래서 자신이 태어난 장소로부터 생존하고 성장하고 번식할 수 있는 장소로 이동해야 된다라고 했어. 그래서 이제 태어난 장소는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나를 여기서 딱 낳아줬지만 생존과 이런 성장 그리고 번식할 수 있는 이런 장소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예. 어디에서? 내가 태어난 곳으로부터. 이 무슨 말인지 이해 가지? 만약에 너희가 그런 뭐 식물로 태어나, <laughs> 식물 아니라 뭐 벌레로 태어났어. 이제 물론 이제 너희 부모님도 <laughs> 벌레겠죠. 이상한데 말이 이상하네. 예. 근데 내가 생활을 하고 살려면은 엄마 품이 아니라 다른 데로 이제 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계속 이동한다라는 거지. 예, 그래서 화석으로부터 자, 과학자들이 뭘 알았냐면 자, 나무와 같은 생물체들도 이동을 한다. 놀라운 스피드로. 자, 뭐 하는 동안에 기후 변화에 라고 했어. 기후 변화에 지난 이제 기후 변화의 과거 시간 동안 되게 놀라운 속도로 이동을 했대. 이동을 했대요. 자, 그래서 결론 나무도 이동을 하고 자, 내가 태어난 곳은 비록 해운대구지만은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결론은 어디로 가는 거야? 서울로 가는 거, 울산으로 가겠지.
서울.
예. 자, 32번. 자, 여기까지 하고 살짝 쉴 수 있는 시간을 줄게요. 예. <laughs> 왜 웃어요? 좋아서요? 예. 자, 내부적 저항을 독려하는 리더입니다. 예, 리더 얘기가 또 나왔어요. 자, 화이팅 하시고, 예. 자, 여기 보면 이 새끼가 말장난했는데, 맞죠? 이거 respect가 뭐야?
존경.
존경할 만한 사장님이, 근데 앞에 no가 들어갔지. 그럼 존경할 만한 사장님은 말을 한다라는 거, 말 안 한다라는 거야?
안 한다.
말 안 한다라는 거야. 존경하는 상사는 말하지 않는다. 자, 어떻게 말하지 않냐? I make it a point to discourage my staff from the speaking up 이제 말하다라는 뜻인데, 내가 만들었대 어떤 포인트를. 근데 이 discourage가 뭐야? 낙담시킨다라는 거죠. 예. 나의 이런 직원들을 뭐 말하는 걸로 인해서 말할 때 말하는 걸로부터 낙담시킨대. 그리고 나는 유지한다 하나의 문화를. 근데 그 문화가 어떤 문화냐? 자, 이게 stop하고 똑같은 뜻이라 내가 표시했죠. 예. 자, agree가 무슨 뜻이야?
정도.
<laughs> 동의하다.
등급. 아.
동의하지 않는 관점을 날 못하게 한다라는 거야. 예. 여기서 aired는 이제 발표하다라는 거야. 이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내가 어떤 사장님인데 예를 들어서 너희가 직원이야. 근데 원빈이가 무슨 얘기했어. 저희 끝나고 벚꽃 축제 가라 보러 갈 거야. 그러니까 뭔 개 같은 소리냐고, 일을 해야지, 지금 장난하냐고, 여기가 학교냐고, 여긴 직장이야, 이런 식으로 얘를 낙담시켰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회식을 하러 갔어. 같이 다 회 먹기로 갔는데 갑자기 원빈이가 <laughs> 저는 고기를 좋아하는데 그러면 <laughs> 저 뭐 하는 놈이냐, 너 입 다물어, 이런 꼰대 같은 문화. 이렇게 안 한다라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이해 가세요? 그래서 직원이 말하는 것을 누르지 않고 그 다음에 직원이 뭔가를 발표했을 때 어, 좀 개소리하고 앉아있어, 이렇게 뭐 나랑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개소리라고 취급하지 않는데 몰라. 그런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자, 대부분의 사장님은 얘기할 것이다. 자, 그들은 자, 반대에 찬성한다라고 얘기할 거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상사는 심지어 자신의 반대에 찬성한다고 말할 거다라고 얘기했어. 예, 그래서 반대에 찬성. 그러니까 여기 나왔죠. 자, 존경할 만한 상사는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한다. 그러니까 앞에 얘랑 반대 의견이야. 그리고 반대 의견이 공공연히 알려지도록 장려를 한다라고 했어. 예, 그러니까 그 직원의 의견이 반대를 할지라도 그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그 사람의 의견도 뭐 해준다라는 거예요.
수용해준다.
수용해준다라는 거야. 그래서 반대에도 찬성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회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갈비를 먹재. 그럼 아, 요즘에는 갈비가 대세니까 갈비를 먹자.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쉽게 예를 들자면. 자, 그래서 이런 생각은 발견 당해질 수 있다. 자, 일련의 대화에서 근데 이제 기업이란 뜻이에요. 기업. 그리고 대학교. 그리고 자, 이거 비영리란 뜻입니다. 비영리 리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 사람들 도와주고 하는 데 있잖아. 자선업체. 쉽게 얘기해서 자선업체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이 published라고 했으니까는 그 발행될 수 있다. 자, 주간 발행이 될 수 있다. 이 business section of newspaper이라고 해서 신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소리가 뭐 개소리가 아니라 증거가 있다라는 거야. 근데 그 증거가 어디에 있냐면 매주 신문에 그 비즈니스 섹션이 있는데 거기에 리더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걸 자기가 많이 봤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니? 너희 신문 보면 경제 파트, 뭐 연애 파트 뭐 이런 거 되게 많잖아. 예. 아, 이거.
자, 그래서 인터뷰에서 이 피처링이라고 하죠. 그 등장한 이 리더는 물어보면 당했다. 자, 그들의 management가 뭐예요? 관리를, 관리 기법. 자, 그리고 regularly니까 이제 보통 이제 주장했다. 지속적인 encourage가 뭐야?
용기를.
용기 주는 거죠. 이런 내부적인 저항에 용기를 준대. 자, 그 부하 직원으로부터. 자, 그럼 여기에서 지금 내부적인 저항인데 오히려 계속 그걸 막 유발시킨다라는 거잖아. 어? 그럼 이게 뭐랑 맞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그 나의 의견과 다른 관점인 직원에게 뭐 씨발 잔소리, 뭐 개소리야 이게 아니라 그걸 오히려 어, 네 말이 맞다 이런 식으로 격려해 준다라는 거야. 나랑 반대되는 의견의 생각을 갖고 있는 직원들. 근데 나보다 밑에 있는 애. 그래서 이 사람이 뭐 얘기했대. 이런 대화 중 하나에서 자, <laughs> 나는 듣고 싶다. 이러한 반대자. 그럼 이러한 반대자가 여기서 누구 말하는 것 같아요, 원빈이 학생?
쓰레기 같은 사장이.
예?
부하 직원 아니야?
어, 부하 직원. 근데 나랑 의견이 같아, 안 같아?
부하 직원. 안 같죠.
안 같은 애들 말을 듣고 싶어 한대. 왜냐면은 그런 애들이 자, 의도가 있을 수도 있대. 너한테 말하는 거. 왜 우리가 무언가를 하지 않냐. 그러니까 숨은 뜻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러나 if you listen hard, 네가 만약에 되게 listen 되게 빡세게 하면 자, 알 수 있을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숨은 의도가 있어서 얘네들이 이런 개소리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야. 외국 사람들 마인드가 쿨하네. 자, 그리고 자, 그들이 정말 말하는 것은 자, what you must, 네가 해야 되는 것이다. 자, 네가 무언가를 해야 하다 해야 something done이라고 했으니까는 끝내야만 할 뭔가를 행해져야만 하는 그런 일을 이 사람들이 어떤 의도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반대로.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저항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이유가 무언가 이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뭔가 숨은 뜻으로 얘기를 돌려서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이 사람 얘기도 다 들어줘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큰 그릇 같은 느낌이지. 예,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그렇게 얘기했대. 그래서 부하 직원의 내부적인 이런 저항을 장려한다라는 건 사장이 나랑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저 새끼가 뭐냐가 아니라 오케이, 예, I listen 이런 식으로 들어준다라는 거야.